2022년 2월 17일 힛데겔 청소년부 아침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1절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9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혹 내년에 열매가 열릴지도 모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때 베어 버리십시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인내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열매를 맺지 않아도, 어떠한 이익을 주지 않아도 나무를 베지 않고 기다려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위해 얼마나 노력하고 살아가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면 점점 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열매를 맺어가야 하는 삶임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에 빠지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열매가 없어도 기다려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열매를 맺지 못해도, 성품을 갖지 못해도 기다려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는 한 번 더 깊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점점 더 열매를 맺는 삶으로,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삶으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늘 기다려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그냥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언젠가는 우리도 심판의 때가 오고 하나님 앞에 가서 우리의 열매를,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재판받고 결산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우리는 드릴 때에, 우리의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이 결산하실 때에 칭찬받을 수 있도록 오늘부터라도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의 기다림의 이 시간 속에 하나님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고 하나님의 성품을 위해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늘 기다려주시지만 기다림 속에 우리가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기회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안에 열매를 맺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이라고 하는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부터 다시 하나님의 성품과 말씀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